안녕하세요. 저는 58기 퀀텀 독서법 배우러 와서 이제 끝나는 단계인데요. 김현용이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함께 있던 동기분들 같이 있어서 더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저는 독서법을 수업을 듣게 된 이유는 원래 직업이 피아노 조율사입니다. 30년간 지금 피아노 조율을 하다가 한 직업을 계속 하다가 사실 코로나가 왔잖아요. 그러면서 잠깐의 쉼을 좀 완전히 쉰 건 아니지만 일들이 많이 줄어서 다른 어떤 또 50대가 딱 넘다 보니까 준비를 또 마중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하다가 아내의 권유도 있었고, 그래서 책을 읽다 보니까 너무 많은 책을 읽고 싶은 거예요. 점점 좀 이제 독서에 빠지게 된 거죠. 뭐 책을 좋아했었는데, 그래서 이제 빨리 읽는 책들, 그러니까 초스피드 책부터 뭐 1만 권 독서 뭐 이런 거부터 점점 읽기 시작한 거죠. 그러다가 그러면 내가 더 다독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알게 된 게 퀀텀이었습니다. 그래서 수강을 해서 제가 사실 카드 결제를 안 하고 현금 결제를 했어요. 이유가 있었거든요. 제가 모아놓은 용돈이었습니다. <laughs> 그게 의지를 제가 다지기 위해서, 그래 이거를 그냥 탁 하고 내고 내가 3주 동안 열심히 한번 해서 어떻게 뭐 다른 분들이 되게 많이 속도도 빨라지고 다독이 됐다던데 나도 한번 의지를 불살라보자 해서 현금으로 결제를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끝나는 단계인데요. 그래서 수업을 듣게 됐고요. 연습 방법은 코치님이 잘 코치해 주신 대로 했던 것 같아요. 2주차 이제 첫 주 끝나고 2주차까지는 코칭 해주신 대로 그대로 한 것 같고, 그리고 하다 보니까 연습 방법이 그냥 저만의 또 방법이 어떻게 생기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, 현재는 양 페이지가 보입니다. 보이는데 아까도 이제 코치님께 질문을 드렸듯이 양쪽으로 이렇게 한 페이지를 전체 보는 건 아니고 양 페이지가 보이는데 시선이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저는 읽게 되더라고요. 그렇게 인지해도 된다고 하셨기 때문에 그 방법으로 계속 또 밀고 나가보고, 또 뭐 카페에도 수료하신 분들이 계속 독서력을 올리신다고 하는데 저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향후에도 뭐 제가 이렇게 배웠던 것들을 또 나눌 수 있으면, 나눌 자리가 있으면 좀 나눴으면 해요. 이게 어떻게 보면 책들을 많이 읽고 다독을 해서 되게 지금 읽었던 책들 중에서도 제가 뭔가 콘텐츠가 나오기도 하고요. 제 스스로 아이디어가 나오기도 해서 막 그게 자극이 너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오늘 딱 반자를 넘어서게 됐는데 개인적으로는 되게 벅찹니다. 사실은. <laughs> 기쁘고.
그래서 사실은 어떻게 보면 카페에 제가 가입을 못해갖고 못 올렸고, 저희 톡방에는 사실은 일부러 안 올렸어요. 그 이유가 동기분들이 같이 하시잖아요. 근데 현장에서 같이 하다 보면 괜히 또 저만 속도가 너무 빠르면 이게 다른 분들이 위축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어차피 혼자 하는 거니까 혼자 가자. 그래서 수업 오기 전에 제가 저기 코치님께 그냥 전달해드렸어요. 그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우리 동기분들도 다 같이 그냥 이후에도 더 열심히 같이 하셔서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누구든 할 수 있다고. 저도 뭐 그렇게 빠르게 읽었던 사람은 아닌데 하다 보니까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선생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하면 누구나 다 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느꼈습니다. 그래서 특별한 방법적인 거는 가르쳐 주신 대로 따라가는 거, 그리고 본인의 느낌을 또 찾아서 방법을 찾아보는 거, 이 두 가지가 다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렇게 연습했습니다. 네. 질문 혹시 있으시면 해주시면, 네.
아휴, 아우, 어렵네요, 그것도.
<laughs> 그러세요? 혹시 뭐 질문 없으세요? 네.
그, 아까도 좀 궁금했던 것이요.
예, 예.
그 글자 한 줄 리딩 했을
네, 한 줄 리딩 할 때요. 네.
때 그 시선을 글자 중앙에 두고 거기에서 시폭 확대를 위해서 그것을 좀 더 그 다음 줄로 넘어가지 않고 머무른 상태에서 그 확장 연습을 하는 것이 옳은 건지, 아니면 다 보이지 않더라도 일단 그 뭐 인식 정도 된다라면은, 그러니까 글자가 있구나 정도 인식된다라면 다음 줄로 그 시폭의 확대에 상관없이 넘어가는 것이 좋은 건지.
네. 네. 예, 예, 예. 네, 네. 예. 네. 네. 예, 예. 아, 어떤 게 나은 건지.
예.
제가 뭐, 어떻게 보면 코치님은 아니기 때문에 정답은 아닐 텐데, 저의 경험을 말씀드리면, 저는 처음에 봤을 때 저도 한 글자씩 읽었던 사람이에요. 그래서 책 한 권 읽는데 뭐 한 달이 걸리고 막 이러니까 중간에 뭐 읽다가 말고 끝까지 읽은 책이 없는 거죠. 그러다가 이건 안 되겠다 싶어서 책들을 보다 보니까 이제 거기 한 줄 리딩도 나오고 세 줄도 나오고 막 one page도 나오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경험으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그냥 넘어가라. 일단은. 그게 왜냐면 넘어가서 다시 재독을 하게 되거든요. 재독을 할 때는 훨씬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.
음, 예.
그게. 그러니까 연습 없이는 걷고 나서 뛰잖아요. 걷지 않고 뛰는 거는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 책에서도 보면 자기 자신을 믿어라 하는 게 나와요. 마인드 컨트롤도 분명히 있다 그러거든요. 그래서 일단 빠르게 나가보고 그 다음에 또 다시 재독할 때 또 선명하게 보려고 노력해보고 그 다음에 몇 글자씩 끊어서 보고 한 줄 보고 세 줄 보고 일곱 줄 보고 이게 하면 점점 단계를 밟아가야지 그냥 한 번에 점프하진 않은 것 같아요.
음,
저도. 예.
예.
하나씩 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. 예, 예.
한 가지 더 이제 궁금한 거는, 그러니까 글자에 집중해서 그 상태 혹시 그 무시 상태인지 모르지만 글자가 지면 종이하고 글자가 분리된다는 느낌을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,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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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, 네, 네. 아, 네, 네, 네. 그런 적이 있죠.
근데 그때 글자들이 그 배열이 정상적으로 되는지 아니면 글자, 단어들끼리, 예,
네, 네. 아, 흐트러져 보이는지. 저는 전체 활자가 위로 뜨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책을 읽는데 지금은 그러질 않거든요. 오히려 원 페이지를 하거나 양쪽을 읽었을 때 이렇게 보이는 거는 그거는 한 일주 지나고 나서 조금 있다 그랬던 것 같아요. 집중을 하니까 활자가 위로 떠서 보이더라고요.
예,
어떻게 보면 입체적으로 보이는 느낌이죠. 이렇게 그림자처럼 보이는 그런 게 있었고, 그 단계가 지나가니까 그냥 평평해지면서 속도는 빨라지고 제가 읽기 원하는 그런 어떤 상황으로 이게 바뀌더라고요.
예, 예, 아,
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뛰기 직전의 순간이 오신 거예요. <laughs> 제가 볼 때는.
아, 예.
예, 예. 답이 되셨나요?
아유, 감사합니다.
네네네.
예.
뭐, 다른 질문 없으시면,
기간은, 여기까지 오는데 기간은, 수련 기간이랄까요?
예.
연습 기간은 어느 정도 됐을까요?
연습 기간 리스트에도 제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 오늘 딱 만자를 넘은 거거든요.
예.
어떻게 보면 이게 집중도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일이 많고 막 그러기 때문에 집중해서 어떻게 보면 막 매 시간씩 독서를 할 수는 없어요.
예.
해봤자 제가 한 시간 반, 2시간 이 정도 했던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티칭 해주신 대로 해보고 또 제 방법대로 해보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조금 조금씩 정말 계단식으로 갔던 것 같아요.
아,
저는 리스트에도 그게 나옵니다. 보면. 예, 예.
머리가 좀 좋으신 분 같기도 하고.
<laughs> 머리로
IQ가 한 150 정도.
아이큐가요? <laughs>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. 예. 뭐 다른 질문 없으신가요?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예.